안녕하세요. 은방울 꽃을 사랑하는 안나 리본입니다. 고하츠와 수즈란 가스키나 안나 리본데스, 주야은 루다데스. 함께할 행복, 다가올 행복의 꽃말을 가진 은방울 꽃 헤어핀을 소개합니다. 후타타비시아와 세가 오토즈레르 드유하나구토바오 모츠 수즈란의 헤어핀을 소개いたします. 은방울꽃 재료입니다. 수즈란 노 헤어핀 노사 이료데 우선 손염색 그린 실크 리본입니다. 사이쇼와 태조메노 그린 노시를 그리본데스. 자수실 그린 자수실입니다. 그린 노코로돈에데스 은방울꽃을 만드는 목쿠바 폴리 리본입니다. 수즈란 노 하나를 표현する. 木馬のポリリボンです。